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일입니다. 지금 시각이 오후 일곱 시, 어, 오후 두 시 삼 분입니다. 자, 이재명이가 지금 이제 취임한 지 이틀이 됐는데 아직도 트럼프하고 통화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통상 역대 대통령들이 그 당선일 다음 날, 아, 바로 그 저 미국 대통령하고 이렇게 통화를 했는데 지금 그 이재명이는 아직까지도 뭐 오늘 오전 중엔 통화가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아직까지도 통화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통화를 못하고 있는 것인지 여러 가지 지금 이제 뭐 우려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윤석열 전 대통령은 당선일, 당선일 바로 그 당선 확정된 날 오전 열 시에 이십 분간 통화를 했고, 그 다음에 문재인도 역시 당선일, 어, 오후 열 시 삼십 분에 그, 그날 저녁이죠. 자, 이렇게 삼십 분간 통화를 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당선일 다음 날, 아, 이렇게 통화를 했는데, 자, 통화가 지금 되지 않고 있다. 원래 이제 지금 나오는 얘기가 어제, 어제 오후에 통화가 있을 것이다. 자, 이런 얘기가 지금 이재명 측에서 흘러나온 바가 있는데 통화가 되질 않아서 기자들이 물어보니까, 자, 이제 이재명 정권의 이 대변인, 이제, 어, 민주당의 국회의원 출신이죠. 오늘은 좀 어려울 것 같다. 그러니까 어제 얘기하는 거죠. 어제. 아, 좀 어려울 것 같다. 이게 사, 사일 날, 사일 밤에는 어려울 것 같다라면서 뭐 시차 문제 얘기하면서 오늘, 오늘 오전 중에는 이루어질 수 있을 것처럼 이렇게 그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 자, 이재명과 트럼프 사이에 통화가 있을 것인지 관심을 모았는데 오전에도, 어, 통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과연 뭐 오늘 밤이라도 될, 될 수 있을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지금, 어, 우려를 낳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국과 미국 관계, 한미 관계는 뭐 대한민국의 사활적인 문제입니다. 이게 경제, 안보 모든 면에서 지금 완전히 그 사활적인 중심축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역대 대통령들이 다 보면 당선, 당선된 날, 그날 그 얼마 지나지 않아서 트럼프하고 뭐 트럼프라든지 미국 대통령하고 통화를 하고 미국에서도 다, 당연스럽게 한국의 새로운 정부가, 어, 등장하면 어, 상당히 그 미국 입장에서 한국이 중시하다 이런 판단이 있었기 때문에 통화를 했는데 지금 아직까지도, 어, 통화가 되지 않고 있어서 자, 일각에서 우려가 됐던 대로 지금 이제 미국 정부가, 아, 지금 뭐 반응이 영 신통치가 않습니다. 이재명이 이제 당선되자 미국 조야에서 여러 가지 험악한 얘기도 나오죠. 뭐 한국은 큰일 났다, 망했다, 뭐 이런 얘기가 너무 심한데, 아, 그런 얘기가 나오는가 하면 한국에 대해서 상당히 그 의심, 의심의 눈초리를 보는 그런 발언들, 이런 발언까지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개입과 한국 정부에 대해서 영향력이 커질 것 같다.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는 우려하고 반대한다라면서 이재명의 이 쉐쉐, 어, 중국과 쉐쉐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미국 정부가 상당히 지금 심각하게 보고 있다는 게, 아, 이재명이 그 당선된 것과 관련해서 미국 백악관에서 나온 논평이 이런 겁니다. 어, 중국의 영향력이 확대될 거에 대해서 우려한다. 이런 얘기가 지금 미국 백악관에서 나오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 가지 지금 우려 섞인 이런 발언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뭐 이재명 입장에서는 이제 똥꼬시 타겠죠. 어, 빨리 이렇게 해서 트럼프하고 통화를 하고 지금 여러 가지 논의할 부분이 많죠. 관세 부분이라든지 또 최근에 나오고 있는, 어, 주한미군 문제라든지, 아, 이런 것들을 뭐 현안이 지금 상당히 산적해 있는데 통화 자체가 지금 되질 않고 있어요. 여기에는 뭐 지금 말씀드린 미국 정부가 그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어, 지금 객관적으로 드러난 이런 여러 가지 그 팩트들을 볼 때 이재명이라든지 이쪽이 지금 북한, 중국, 그러니까 그동안 그 윤석열 정부가 보여왔던 한미 관계, 그다음에 한미일 관계 이런 것보다는 중국과 좀 가까이 가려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뭐 팩트로 드러나 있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에서 이제 상당히 그, 어, 의심스러운 이런 그 지금 이제 시각, 시선을 보내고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지금 이제 뭐냐면은 이재명 정권의 대미통, 대미 라인이 사실 뭐 거의 없다고 봅니다. 어, 뭐 특별히 눈에 띄는 그 대미 라인이 없어요. 지금 보니까. 큰 문제입니다. 지금 한미 관계가 가장 중요한데 미국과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외교 이런 부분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 뚫고, 어, 들어가서 해법을 찾을 수 있는 이런 그 적절한 역량 있는 대미통, 대미 라인이 지금 보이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직까지도 어, 지금 이제 통화를 못하고 있는, 어, 이런 상황이 나타나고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국민들의, 어, 지금 의심과 불안감을 키우는 것이죠, 지금. 그런데 내가 이제 지금 미국에서, 어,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게 이재명의 초대 총리로 지명한, 지명한 인물이 김민석이죠, 김민석. 김민석과 김민웅 형제는 완전히 자, 반미, 뭐 친북, 어, 종, 종북 이런 인물로 지금 미국에서도, 어, 그렇게 지금 평가가 되고 있는 인물이죠. 특히 김, 요번에 총리가 된 김민석은 뭡니까? 미국 문화원을 점거했던 그런 그 이력이 있는 자입니다. 근데 이런 자를 갖다가 초대 총리로 떡하니 이렇게 임명을 한 것이죠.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가뜩이나 이재명이 이 쉐시에 친중, 어, 이런 것 때문에, 어, 미국 상당히 그 불, 불편하게 보고 있고 의심스러운 눈으로 보고 있는데 과연 그 우리 파트너가 맞나 이렇게 지금 하는 의심이 점점 커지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총리까지 완전히 그 뭐, 어, 반미 종북 친북주의자라고 이렇게, 어, 평가를 받고 있는 김민석이 이게 다른 걸 다 떠나서 총리 자격이 좀 어울리지 않는 것이죠, 지금 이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재명의 그 이, 이념 이 부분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완전히 그 음모론자, 공작, 공작주의자 아닙니까, 이 김민석이. 이렇게 해서 이 정권을 자 국민들이 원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라 지금 초기부터 무능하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뭐 내란 광풍, 내란 청산, 아, 이런 식으로 가려고 하는 게 아닌가 여러 가지 좀 우려를 낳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미국에서 볼 때 더욱더, 어, 이 한미 관계, 한미 관계가 좀 이게 수-, 순탄치 어려, 순탄하기 어려울 것 같다. 이런 그 생각을 하게끔 할 수 있는 그 요인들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보면은 탄핵 정국에도 이 스티브 배넌이라고 트럼프의 그 뭡니까 고문이었죠. 어, 백악관 일기 때 그 백악관 고문이었고 책사입니다. 아, 트럼프가 가까이 두고 트럼프하고 아주 가까운 책사인데 이 스티브 배넌이 그동안 했던 발언이 뭡니까? 한국에 지금 탄핵이 진행되고 있는데 여긴 역시 그 중국과 가까운 이재명과 민주당이 한미관계, 한미일 관계를 중시하는 윤석열 대통령을 몰아내려고 하고 있다. 아, 이런 부분들을 자주 얘기한 바가 있어요. 배후에 중국이 있을 수 있다. 지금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윤석열 어, 대통령에 대한 민주당과 이재명의 이 탄핵이라는 거 움직이면은 배후에 중국이 있을 수도 있다. 아, 이런 얘기를 해가면서 어, 이제 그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런 것이 트럼프의 귀에 당연히 들어갑니다. 어, 트럼프의 그 절친이기도 하고 책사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쭉 진행돼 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역대 대통령 당선자와 달리 아직까지도 통화가 되지 않고 있는 게 이 단순히 뭐, 뭐 시차? 시차 문제라고 해도 오늘 오전까지도 이렇게 되지 않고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될지 좀, 그, 어, 뭐 정부에서도 분명한 얘기를 지금 내놓지 않고 있고, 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더욱더 이제 이런 것들은 자, 이재명을 찍었던 국민들이 봐도 상당히 그 불안감을 느낄 수 있는 것이죠, 이게. 예, 그리고 그런 것이고, 이렇게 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 안보가 어려워진다고 하면은 빠르게, 빠르게 등을 돌릴 겁니다, 이거는. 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그 처음부터 우려스러운 어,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이런 것이고, 당장 이제 칠월 팔일이 어, 시한이죠. 관세 협정 어, 체결 시한인데, 과연 이런 부분에서 이 파고를 잘 넘길 수 있을 것인가. 지난번에 한덕수 총리 같은 경우는 어, 뭐 대미통이기도 하고 또 유창한 영어 실력으로 해서 어, 바로 그 뭡니까 어, 트럼프하고도 통화하고 이랬는데, 과연 이재명이 과연 이게 지금 미국, 미국으로부터 이렇게 좀 짙은 의심을 받고 있는데 이 관세 이런 부분에서 잘 넘길 수 있을지 지금 우려가 그래서 커질 수밖에 없고, 아, 빅터 차도 지금 이제 경고를 했지만 주한미군 철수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다. 미국에서 뭐 이런저런 얘기 나오지만 실제로 이게 주한미군 철수 움직임이 있다. 그런데 어, 트럼프 정부로부터 보복을 당할 수도 있다. 아, 상당히 우리로서는 좀, 어, 좀 섬뜩하게 하는 이런, 이런, 이런 전망, 어, 이런 발언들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런 것들이, 자, 우리 국민들이 볼 때는, 자, 이거 이재명 정부 밀어주긴 밀어줬지만은, 적지 않은 사람들이 밀어줬지만, 이게 과연 그, 어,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이게 제대로 역량을 발휘할 수 있을까? 이런 불안감이 커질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거기다가 또 결정적으로 이재명의 핵심 측근이었던 이화영이 북한의 그 이재명의 그 방북 비용 삼백만 달러 준 거, 플러스해서 이화영이 이제 뇌물 받은 거, 자, 이런 걸로 해가지고 대법원에서까지 유죄가 확정이 됐어요.
자, 이게 지금, 어, 이화영에 대해서 유죄가 나왔기 때문에 이재명에 대해서 더욱 이거 종북 친북주의자다, 이런 의심, 비판, 이런 것이 커질 수밖에 없게 됐고, 그래서 지금 뭐 실제로 뭐 유엔이라든지 미국 국무부 이런 데 뭐 고발이 돼 있고 이런 것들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제 결정적으로 핵심 측근마저 북한에 돈 준 김정은 정권에게 자기가 방북하게끔 해달라고, 어, 삼백만 달러를 건넨, 자, 이게 최종적으로 확정이 됐기 때문에, 자, 이, 이런 부분들도 미국에서 더욱더 그 이, 이재명에 대해서 불안해, 아, 이런 거 시선으로 볼 수밖에 없게 됐기 때문에, 자, 이런 걸 우리 한, 한국의 안보 이익, 경제 이익, 아, 이런 부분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게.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뭐, 저, 이재명 정권이 들어선 지 이틀 삼 일밖에 안 됐는데 벌써부터 처음부터 삐그덕거리고 휘청거리는 먹구름이 잔뜩 낀, 아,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외교 안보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사법 리스크가 또 지금 이제 터진 것이고, 그 다음에, 아, 여러 가지가 이제 무능하죠. 무능해요. 이재명이 할 줄 아는 건 퍼주는 것밖에 없지 않습니까? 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여러 가지 국민들로부터 고개를 갸우뚱하게 하고, 어, 근심을 하게끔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벌써부터 지금 나타나고 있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